예, 안녕하세요. 농구화 리뷰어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가드 농구화 TOP3, 센터 농구화 TOP3, 포드 농구화 탑쓰리를 한 방에 준비를 했습니다. 어, 원래 따로 다 준비하려고 했었는데 어, 시간이 이렇게 또 촉박하고 이렇게 시간이 하여튼 빨리 가더라고요. 벌써 말일이 다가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한 번에 볼 수 있는 걸 준비를 했고, 저 또한 이 영상을 통해서 어, 나중에 또 제가 돌아보더라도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했었구나, 뭐 어떤 기록적인 느낌으로 남겨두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어, 일단 가드 농구화 탑쓰리랑 포드 농구화 탑쓰리는 사실 저는 똑같다라고 보기 때문에 한 번에 같이 두루 묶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센터 농구화 탑쓰리를 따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하는 가드 농구화의 쓰리, 쓰리는 바로 조던 삼십사 로우를 뽑았습니다. 어, 가드 농구화는 원래 낮은 포지션 그리고 좋은 접지력, 그러니까 쿠션은 좀 나중에 보는 느낌인데 어쨌든 에어 조던 삼십사 로우는 지상고가 살짝 있죠. 그리고 어, 접지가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도 삼 위를 뽑았던 가장 큰 이유는 이 녀석의 어떤 신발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올해 가장 많이 신어본 농구화 두 개는 조던 삼십사 로우 그리고 피지포인데, 조던 삼십사 로우를 신으면서 느끼는 건 정말 이 반발력이 기가 막혀요. 리뷰 때는 이런 얘기를 많이 못 드렸는데 이 이클립스 플레이트라는 나이키가 새로운 기술을 데리고 왔는데 이 녀석이 신으면 신을수록 너무 반발력이 좋고 진짜로 막 여러 사람들에게 제가 극찬을 나중에 많이 했었죠. 그리고 나이키가 보여준 신기술이 처음엔 제가 무시했죠. 미안한데 하여튼 나이키가 다 이유가 있었어요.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의 어떤 반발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가드분들이 신었을 때 돌파하거나 이렇게 앞으로 치고 나갈 때 굉장히 막 뒤에서 누가 막 때리는 느낌이 들 정도로 저는 이 농구화를 신을 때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피지컬을 조금 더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농구화? 조금 뻥치면? <laughs> 예. 그래서 그런 느낌을 받게 하는 농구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삼 위로 뽑았고요. 이 위는 역시나 피지포를 선택을 했습니다. 뭐 이 녀석은 올해 뭐 어디다 꽂아도 누가 말할 정도, 뭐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완벽하고 좋게 나왔죠. 피지파이브가 지금 모습을 드러내면서 더 기대감을 부풀리게 했지만 어쨌든 피지포도 완전히 완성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가격을 떠나서 얘가 가격이 비싸다고 하더라도 접지, 쿠션, 피팅 이런 부분이 완벽했기 때문에 어, 하여튼 이 녀석은 가드농구화 이로 뽑았고요. 대신에 이로 뽑았던 이유는 이 녀석 또한 낮은 지상고는 아니라는 거죠. 그게 조금 아쉬웠기 때문에 이로 뽑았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일 위는 바로 줌코비 프로트로를 또 뽑았습니다. 에이, 뻔하네 뭐 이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어요. 이게 뭐 뻔하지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예, 뻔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어떤 얘기를 하건 농구화 얘기를 하건 이 녀석들이 순위에 거의 상위 랭크 한다는 거죠. 일 위를 뽑았던 이유는 줌코비 파이브는 뭐 간단합니다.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예전에 나온 농구화인데도 지금 나왔는데도 짱을 먹으면 지금 막 열심히 나오는 아이들한테 너무 미안하죠. 나이키가 뭐 계속 기술을 개발하고 여러 가지 어떤 시도들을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역시 농구화는 코비다라는 이유로 한 방에 그냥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그 당시에 이런 농구화를 만들었다는 걸 다시 한번 극찬하게 되고요. 뭐 어쨌든 뭐 어 제가 저번 방송에서 얘기했듯이 이 오지만 못하네, 뭐 가격이 비싸네, 뭐 이런 얘기를 떠나서 이 신발을 지금 이것만 놓고 봤을 때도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가드 포지션 가장 중요한 낮은 포지션 굉장히 낮죠. 두 번째 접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 번째 쿠션, 이것도 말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가드분들이고 포드분들이면 무조건 코비를 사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laughs> 예, 그런 순위였고요. 가드 농구화 TOP3, 포드 농구화 탑쓰리를 많이 질문하셨는데 저의 생각은 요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센터 농구화 탑쓰리를 갑니다. 센터 농구화는 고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제 포지션도 아니고 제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너 센터도 아니고 네가 뭘 알아 자식아, 네 발도 조그마하고 체중 별로 안 나가는 네가 센터의 마음을 알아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농구화 리뷰어의 관점으로서 아, 이런 농구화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 위는 올해 나온 에어줌 넥스트 비비를 선택을 했습니다. 어, 일단은 지상고, 센터 농구화는 저는 쿠션이 좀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발목 지지가 좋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농구화 중에 지상고는 가드든 포드든 센터든 다 불안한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기왕이면 어, 지상고도 좀 낮은 농구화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왜 이 녀석을 뽑았냐면 일단 첫 번째 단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지상고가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 포지션들에 제가 많이 추천했지만 지상고가 높은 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자, 이것까지가 이 녀석의 단점이고요. 장점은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가드 농구화 탑쓰리에 뽑아도 될 녀석이에요. 접지가 줌코비 파이브급입니다. 올해 나온 농구화 중에 줌코비 파이브의 접지를 따라갈 수 있는 녀석은 피지포 점프맨도 아니고 바로 저는 이 녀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접지가 좋고요. 두 번째로는 지상고가 높지만 쿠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리액트 쿠션으로 반발력이 굉장히 좋고요. 발을 굉장히 편안하게 합니다. 제가 주변에 알고 있는 박성훈 코치와 많은 농구를 하지만 이 박성훈 코치가 족저근막염에 올해 굉장히 많이 시달렸어요. 근데 예전엔 족저근막염 부스트 쿠션을 많이 사용하라고 얘기했는데 지금은 에어줌 비비 넥스트라고 제가 당당히 얘기할 정도로 굉장히 하여튼 쿠션감이 좋습니다. 무조건 말랑해서만 이 족저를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어쨌든 발에 굉장히 잘 맞고 좋은 cushioning을 제공하기 때문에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빅 맨 분들에게도 안정적인 어떤 발의 피로도를 줄여주는 농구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지상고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이 농구화를 신고 있는 여러 포지션들은 센터입니다. 여자 농구로 바로 딱 떠오르는 선수는 박지수 선수가 굉장히 많이 신고 나오고요. NBA 선수들, kBL 선수들도 빅 맨 분들이 하여튼 굉장히 많이 신을 정도로 신고 있으니까 지상고가 높다 포기하지 마시고 한 번쯤은 발을 담가 보시는 걸 권장드리고, 가격이 높았는데 지금 아울렛에서 풀렸다는 얘기가 많이 돌고 있죠. 좋은 가격으로 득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신다면, 센터분들이라면 한 번쯤 발을 넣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센터 농구화 탑투는 바로 저는 케이디 십삼을 뽑았습니다.
어, 비슷한 맥락이에요. 발목을 조금 더 잡아줄 수 있고요. 그리고 cushioning 이 녀석도 뭐 말할 게 없습니다. 굉장히 좋죠. 바로 인솔 밑에 깔리는 그 에어줌의 어떤 느낌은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체중이 많이 나가시거나 빅 맨 분들에게 많은 피로도를 줄여줄 수 있는 녀석이고, 포드에서도 조금 더 어, 포드 농구화도 겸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녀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접지 또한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지상고도 이 녀석이 살짝 있긴 하지만 어쨌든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케이디 십삼을 이 위로 뽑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센터 농구화 top 원은 저는 조던 삼십오를 선택을 했습니다. 어머? 조던 삼십오? 뭐야? 가드 농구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만 오히려 빅 맨이나 센터분들께 삼십오는 더 많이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뭐 국내에서는 지금 양희종 선수가 신고 나오고, 그리고 뭐 엔비에이에서는 여러 가드들부터 뭐 테이텀부터 시작해서 빅 맨까지도 많은 선수가 신고 나오죠. 이 신발의 가장 큰 장점은 이클립스 플레이트가 삼십사와는 좀 다른 반발력 대신에 발의 어떤 아치를 굉장히 잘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발목이 꺾이는 거, 그 발의 안정감을 굉장히 좋게 선사를 하는 게 이 농구의 가장 큰 장점이기 때문에 빅 맨 분들에게 훨씬 더 어울릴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발목 피팅이 기가 막힙니다. 예, 그래서 빅 맨 분들의 어떤 발목을 확실하게 잡아줄 수 있는 농구화. 올해 농구화들 중에 발목을 지지력을 잘해주는 농구화가 뭐예요? 라고 많은 질문을 하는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요즘 농구화들은 발목을 지지하는 농구화들이 많지가 않아요. 뭐 지금 문득 떠오르는 거 카이리 세븐? 뭐 요 정도 급이죠. 근데 조던 삼십오도 굉장히 발목 피팅이 좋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사이즈가 발볼이랑 발등이 높아요. 그래서 아마 발이 좀 크시거나 발볼이 넓다 하더라도 정 사이즈로 좀 신어볼 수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조던 삼십오를 선택했으니까 내가 빅 맨인데 고민하고 계신다면 한 번쯤은 발을 담가 보시면서 느낌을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올해 이렇게 제 마음대로 가드 농구화 top three, 포드 농구화 top three, 그리고 센터 농구화 top three까지도 한번 뽑아봤으니까 여러분들이 질문 많이 남겨주셨는데 저의 생각은 이렇다는 거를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의 생각들도 밑에 남겨주시면 제가 리뷰하는 데 항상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게, 뭐 추후에 제가 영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농구 커뮤니티 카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밑에 주소 보이시죠? 예, 아직 완전히 신생 단계 커뮤니티 카페인데요. 뭐 이 카페를 만들게 된 이유는 따로 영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들어오셔서 회원가입도 해주시고 여러분들의 농구화 이야기, 농구화 이야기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뭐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저도 농구 얘기하는 것도 좋고, 그래서 농구하는 얘기들을 그냥 여기서 그냥 많이 하고 싶어서 만들었으니까 들어오셔서 자유롭게 뭐 여러 가지 이야기 하시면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농구 리뷰 마스터욱이었고요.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는 top three, 예, top three를 한번 뽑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